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지내십니까? 내일부터 또 추석 연휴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 고민들을 가지고 사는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봐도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댓글을 하나 읽었더니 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본인 신세 한탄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게 이제 고생을 그분이 하고 있다. 또 억울한 면이 나름 있다. 뭐 이렇게 느껴지는 글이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아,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알고 보면 자기 자신이 고생한 이유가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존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분도 역할이 있어서 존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제 나쁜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곤 하죠. 근데 사실 나쁜 존재가 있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 그건 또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무리 나빠 보이는 사람이라도 어, 그 사람의 역할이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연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알아볼 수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 제가 알아본 결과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쁜 존재라는 것은 자기 자신의 주장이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주장이다 보니까 어, 그 이야기를 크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그러다가 안 되면 억울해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나쁜 존재라는 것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존재하는 것인데 그 사람을 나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면, 해버리면 어떤 것을 자기 자신이 겪겠습니까? 있어야 할 이유가 있어서 존재하는 존재인데 그 사람은 나쁜 존재다. 없어야 될 사람이 있는 것과 같다. 그 사람은 없어져야 한다. 존재 자체가 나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본인이 흥분하게 되고 못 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못 살겠다라는 말이 본인 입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알게 됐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아, 그 사람도 이유가 있어서 존재를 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봤더니 아, 뭔가 문제가 있는 삶을 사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알게 됩니다. 근데 저의 경우도 그렇고 항상 우리가 그, 그것을 알게 되는 수준까지 이르려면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높은 의식인데 우리가 그것을 한 걸음에 내디딜 수는 없지 않습니까? 산 꼭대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한 번에 올라갑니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가게 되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를 못 올라가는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알게 되기까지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 그런데 여러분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라가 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올라갔느냐 하면, 저도 어, 눈뜬 봉사처럼 어, 눈 뜨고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살지만 말하자면 눈 뜬 봉사처럼 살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저도 모르니까 말씀에 의지를 하는 것이죠. 먼저 그것을 아신 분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제가 노력을 해왔던 것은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 과정이 어땠느냐라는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과정 속에 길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노력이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는 근데 항상 초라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모르기 때문인 것이죠. 그것을. 그 사실을 모르니까 결과는 항상 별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노력했던 그것들이 예, 결국에는 하나의 과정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전에는 저 사람이 왜 나를 배신할까 이런 느낌에 괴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결과가 별로였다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같을 것입니다. 제가 느껴봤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결과가 별로라서 사람들이 근데 또 분노를 하지 않습니까?
분노도 하고, 그래서 분노를 표출하고 사람들과 어떻게 또 지냈겠습니까? 누구나 다 똑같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는 그 노력이 의미가 있다는 것은 결과는 항상 안 좋지만 그 과정이 의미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과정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노력들이 배신을 하지 않고 그들이 결국에는 그 진실, 그 진리를 알게 되는 곳까지 올라가게끔 하는 걸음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여러분도 누구나 아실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께서 자유의지로 그것을 내가 알고 싶고 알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제가 느낀 것이 그것이 답니다. 아, 딴 것이 아닙니다. 저라고 뭐 그전에 달랐겠습니까? 저도 <laughs> 그걸 모르니까 이제 어, 나쁜 존재가 없다는 이야기는 들어도 그냥 모르면서 노력을 해 갔을 뿐인 것이죠. 근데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결과는 항상 별로인 것입니다. 그 결과가 별로니까 화도 내고 화를 못 참고 계속 실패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을 알기를 포기하지 않고 걸음을 내딛는 노력을 한 결과 저도 이제 그것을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진실을 알게 됐고 여러분도 알고자 하면 언젠가는 아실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근데 그거 하나 알기가 얼마가 걸릴지는 모르는 것이죠. 저는. 저도 그것을 몇 년 전부터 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아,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등산을 하듯이 한 걸음 한 걸음씩 이렇게 계속 내딛는 것이죠. 그걸 제가 몇 년을 했습니다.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노력을 계속 해왔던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왜냐하면 포기를 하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을 알게 되겠습니까? 그건 또 아닌 것이죠. 혼자 가는 길처럼 때로는 느껴져서 힘들기도 하고, 마음속으로 좌절도 하고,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지 모르기도 하고, 이것이 어, 내 인생인 것인가? 내 인생은 이렇게 인생 같지도 않게 끝나는 것인가? 그런 생각까지 한때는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인생이 어, 있어서 내 인생은 이렇, 이렇고 이렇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그런 것도 없는 것인가? 그런 것이 과연 오기나 하는가? 뭐 이렇게 살았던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니까 언젠가는 제가 또 그 진실을 알게 돼서 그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이 자리에 또 제가 오랜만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어, 그 진실을 아셔서 어, 실패를 덜 하셨으면 하면서 이 강의를 여기서 오늘은 마칠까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